자, 황교안당 자유와 혁신당
진짜 진짜
398명,
구속 구속 이재명 구속.
자유와 혁신당 황교안당 지금 길거리 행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모습을 보십시오.
깜빵 깜빵
대표를 만나서 1시간, 1시간 반 동안에 연합을 영상이라든지 5분 강단이라든지 하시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거절을 했습니다. 탄핵 무효, 계엄 반대, 그리고 동성애, 이 모든 것들이 다 똑같으니까 합쳐야 되는데 합치지 않는 이 분열 때문에 합치기만 하면은, 연대만 하면은 엄청난 시너지로 국힘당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이재명을 싸워 이길 수가 있는데 전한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역 소리 질러! 아, 테스야.
공화당, 우리공화당 지금 행진 중입니다. 우리공화당 숭례문에서 서울역, 예, 광화문 쪽으로 우리공화당의 행진, 우리공화당의 행진 모습입니다. 자, 우리공화당도 8월 16일만큼은 다 합쳐서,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북한으로 가라! 이재명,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예, 여기는 자유와 혁신당 황교안 대표가 있는 자유와 혁신당의 행진입니다. 자유와 혁신당 황교안 대표 지금 300여 명, 290명이 지금 이렇게 시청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유와 혁신당에서 촬영하고 있는 가운데 전광훈 목사 주도로 하고 있는, 예, 대구권에서는요 1만여 명이 지금 시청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자유와 혁신당 그리고 우리공화당 다 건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합쳐서 해야 폭발성이 있고 이재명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전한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는 젊은이들 아마 둘 마주친 것 같습니다. 예, 자유통일당과 아마 마주친 것인 것 같습니다. 완전하게 자신의 내면을 드러냈는데요. 완전히 남북 평화, 평화, 평화로 빛의 혁명으로 나아가겠다. 내란을 지킨 빛으로 나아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남북 합의서 이승만과 박정희는 완전 어둠의 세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앞으로 어떤 큰 일이 벌어질지 이 나라가 엄청난 위험에 처했습니다. 자, 이런 마당에 기독교 말을 하지 않고 공산주의화 되어지면은 완전 무릎을 꿇고 공산 북한과 함께 연방제로 혹은 완전 통일로 가겠다고 하는데 거짓 평화에 속으면은 다 속는 것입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전한길 콘서트 지금 장면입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전한길이 콘서트 장면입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자, 김민수가 최고위원.
저 김민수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여러분의 입이 되어 말하겠습니다.
전한길이 아무리 독불장군 똑똑하고 아무리 힘이 많고 해도요, 전광훈 목사와 다 모든 것이 똑같은데 같이 합치는 시간이 없으면은 다
대한민국 함께 지킵시다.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 함께 지켜 나갑니다.
이게 분열주의자고 다 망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가 되지를 못합니까?
우리 유튜브로도 열심히 김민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왜 하나가 되지를 못합니까? 왜 하나가 되지를 못합니까?
그래요. 오늘 이 광복절 여러분의 기 외침과 환호가 헛되지 않을 겁니다.
이 전한길 전광훈 목사께서 닦아놓은 대로를 달리면서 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총질을 하다시피 그렇게 나누어져서 행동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지난 80년의 개개인의 세월이 켜켜이 쌓여서 대한민국의 장엄한 역사가 되듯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젊은이를 비롯한 모든 우리 어르신들의 일바지에 그 하나하나의 그 세월이 또 모아져서 미래의 대한민국의 역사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갈라치기 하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이 내부 총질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을 때 모여야 되는데 연대를 해야 되는데 1년에 한 번이라도 하면은 3.1절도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도 또다시 이렇게 흩어져서 하면 어떻게 이재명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우리 저 김민수 후보가 유튜브를 통해서 보수의 가치를 높이고 있는데 저 뒤에도 열심히 또 우리 유튜브로 활약을 하면서 가치를 높이고 있는 오성구 선배도 와 계시는 박수 한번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재명을 이길 수 있어? 전한길 정신 차려.
써오십시오. 파이팅!
황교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성국.
콘서트 하고 앉아있다고 지금 일이 될 일입니까? 고성국이도 참석했네요.
여기 우리 성창경 선배도 와 계시네도 성창경.
참, 성창경, 고성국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대형 유튜브로 나중에 뭐 또 다른 합쳐가지고 다른 욕심이 있는지를 모르지만은 다 전광훈 목사 밑에서 같이 있다가, 예?
여러분들 다 두 분의 구독자들이시죠? 그럼 오늘 두 분 여기서 저녁 좀 사고 가세요. 예.
힘을 합쳐줘야지요.
우리가 오히려 사드려야죠. 자, 오늘 광복절입니다. 이제 일부 끝자락으로 우리 함께
이영돈 PD님, 네.
전한길 콘서트를 지금 뭘 한다고 이렇게 모였는데 뭐 성창경, 고성국, 이영돈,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단상에 계신 동지 여러분 손을 함께 잡아주십시오.
윤요
만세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작나?
여러분 만세 삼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만세! 대한민국 국민의 만세! 광복 80년 대한민국 만세! 힘찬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예, 이 사람들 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단상의 최전선에서 함께 하시는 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아무리 전한길이가 제 아무리 똑똑하고 이 사람들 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단상의 최전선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독불 장군이라고 해도 결코 이것으로 이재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일동 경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광화문에 8월 16일 내일이라도 나와야 됩니다. 이 사람들, 이 고성국, 성창경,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전 목사님과 함께 모여든 사람들인데,
자, 그러면 이제 하시고 여러분 이제 청년 우리 아카데미를 이끌는 전한길 원장 드디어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오늘 이 광복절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가름하는 그 토크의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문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으로는 다 전광훈 목사처럼 싸워야 된다, 이렇게들 마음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는 것은 비급한 일이죠.
여러분 이제 힘찬 박수로 환호해 주십시오.
다 발판을 삼아서 이름을 올리고 자신의 이름이 나타났던 사람들이, 전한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카데미의 전한길 원장을 소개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분열주의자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특검팀의 국민의힘 중앙당사 압수수색에 맞서가지고 현재 농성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자리를 뜰 수 없어가지고 현재 농성 중에 계셔서 오늘 참석이 힘들다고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전한길도 모든 것이 다 가치관이 똑같고 내용이 같은데 전광훈 목사를 외면하고 이런 식으로 대접하면 아주 버릇이 없는 것이고 아주 사람이 이 개인적인 플레이고 돼가지고 왜 연합하지 아니하고 왜 같이 동참을 하지 아니하고
네, 오는데 차도 많이 주차도 좀 불편했을 것 같고요. 다들 다 너무나 바쁘신 가운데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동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무슨 죄인 취급을 하고 그렇게
현재 현장에 오신 분들보다 동영상으로 실시간으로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하는 이유가 뭡니까?
감사드리고 지금 2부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아까 좀 인사드렸던 분들 중에서 두 조로 나뉘어 가지고 6분씩 6분씩 해서 먼저 토크쇼를 진행하도록.
세이브 코리아 때도 그렇게 행동을 해서 결국은 3.1절 날 하나가 안 돼가지고 망쳐버렸습니다. 이런 자들이 내부 총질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오늘은 무조건 머슴입니다.
다 잘하지만은
여러분들 <laughs> 언제나 머슴이기를 자처하지 않습니까?
예, 이 전한길 광화문을 외면하고 오랫동안 그렇게 눈물과 땀으로 갖고 놓았던 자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열치기 하면은 역사의 죄인이 됩니다.
저는 당대표 나가고 최고는 글 쓰는 능력도 안 되고요. 언제나 평당원으로서 언제나 대한민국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지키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가 될 때는 하나가 돼야지요.
8.15 광복절인데 이 좋은 날이 되어야 되는 날, 기념되는 날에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정치적 탄압으로 현재 갇혀 계시지 않습니까?
김문수를 누가 올려놨습니까? 김문수를 누가 올려놨고 대통령을 누가 올려놨어?
이게 정상적인 민주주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생각만 해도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저며듭니다. 우리 헌정 이런 사례가
자, 이제 구호 외쳐볼까요, 우리?
개인주의에서 사감을 버리고 이 공적으로 합할 때는 합칠 줄 알아야지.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우리는 계속
자, 전광훈 목사가 아무리 욕설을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강해야 된다는 것이 결론이 났잖아요.
구호 외치고 불도록 하겠습니다.
강해야 된다. 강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지금 결론이 났습니다. 이재명을 이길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지금 경선대에서도, 자, 경선대에서도 지금 다 광장에서 강하게 강한 자만이 이긴다. 이게 지금 대세가 됐어요. 대세가.
이재명! 이재명을!
전한길,
이재명을!
지금 전광훈 목사가 닦아놓았던 이 모든 공력을 왜 인정하지 않는 거야?
이재명을!
이 나쁜 인간아, 같이 하면은
이재명을! 북한이 좋으면은
저 국힘당도 살고 자유민주당도 살고 니도 살고 전 목사님도 살고 이 이재명을 부술 수가 있는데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북한으로 빨갱이는 죽여도 돼! 빨갱이는 죽여도 돼!
그 모인 사람들 그만한 숫자가
자, 가겠습니다.
그 대류를 이루고 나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내일 보면은 전 목사 중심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 지금 국회에서 경선하는데 외치는 장동혁을 보세요. 장동혁을 보면은 지금 대표가 당선될 상황이 왔어요. 예? 그게 왜입니까? 신동욱 여러분 한번 그 최고위원 후보 한번 들어보세요. 신동욱을 들어보세요. 광화문에 그 모였던 사람들의 등에다가 칼을 꽂고 그것이 배신자라고, 그것이 배신자라고 그랬어요.
흔들어주세요.
자들이 전광훈 목사와 하는 이 일에 같이 하지 않으면은, 자, 저 국힘당은요, 헤쳐 모여 하듯이 두 쪼가리가 양분으로 쪼개지듯이 그렇게 흩어지면 결국은 어디로 와야 됩니까? 자유통일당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국회의원들 20, 30명은 그냥 몰려오게 돼 있습니다. 예? 조금만 합쳐주면 이 이재명을 이겨나갈 수 있는데, 이렇게 정당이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정당이 형성되면은요, 그 이재명보다도 더 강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공격을 하면은 이거는 완전히 퇴진시키고 하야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도 확실하게 바꾸어지고 다음에 총선 때 이 총선까지 안 가도요, 이재명이를 이 탄핵을 시켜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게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는 뜻입니다.
명은요, 어제 말이 다르고 오늘 말이 또 달라요.
Civil war. It is Lee Jae-myung. That is why I say he flip-flops in his message.
오늘 세종문화회관에서, 아니 세종문화회관에서 행사했으면 그걸로 끝내야지.
And in Sejong Arts Center today, if you already
또 저녁 8시부터 또 무슨 국민 뭐 임명을 또 한다고?
had your event there, then it must end not there.
야, 이 이재명, 야, 이 개자식아.
But he wants to start
어허허!
야,
another event. You bastard.
왜 대한민국이 다시 IMF가 올 수밖에 없냐 하면,
이재명 개자식 나왔다 이제.
So Korea is about to face another financial crisis.
IMF가 오는지 안 오는지는 기업 보면 알아요, 기업.
You can see we want this to happen.
내일 이승만 광장으로 1,000만 명이 모여야 됩니다.
Then tomorrow, 10 million must mobilize in Gwanghwamun Square.
외국으로 나간 삼성전자, 그 다음에 또 현대자동차, 그 외에도 30대 재벌 한화, 모든 투자가 외국으로 다 나갔는데, 이밖에 안 왔는데, 내가 쭉 오면서 보니까, 이야, 북한의 체제를 그대로 인정하고
So that Samsung and Hyundai and all corporations who moved abroad. So let's meet tomorrow again at Gwanghwamun. He said we must follow after the model of Kim Dae-jung.
결국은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So last he declared a federal unification for our nation.
두 번째는 14선언 노무현이가 한 것입니다.
And secondly, Roh Moo-hyun also made a declaration.
노무현은 평양 가서